매실나무입니다. 작년에도 아버지가 가을에 잘라놓은 데다가 봄에 몇 개 접을 붙였다가 다 실패했는데, 올해도 이렇게 아버지가 그냥 아예 없앤다고 다 잘라버렸어요. 그래서 지난주에 몇 개 더 접붙이고 오늘도 몇 개 접붙이려고 그래요. 현재 붙어있는 놈은 체리 자보레하고 피자도 솔담, 그리고 여기도 자보레를 붙였네요. 그리고 이쪽에도 체리 서미트하고 체리 라핀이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5개가 붙어 있는데 오늘 이 큰 둥거리에는 4개를 한번 붙여보려고 그래요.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아무거나 접붙이려고 그럽니다. 작년에 이 실패한 쓰라린 기억이 있어서. 매화나무에 추가 접목을 끝냈습니다. 푸른하고 아몬드, 그다음에 복숭아 신비, 그 다음에 살구, 스위트 골드 해가지고 4개를 더 붙였습니다. 마감은 실리콘 반투명으로다가 이번에는 한번 이걸 한번 써봤어요. 도포제보다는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, 작년에 도포제 씌워가지고 다 실패했거든요. 그래서 기밀성에는 밀폐시키는 데는 실리콘이 더 좋으니까 일단 총 9개를 접목시켰습니다. 이제 결과만 기다리면 되겠죠. 몇 년을 접을 붙여도 항상 성공과 실패는 결과를 봐야지 알 것 같아요. 결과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한 달만 기다리면 얼추 알 수 있겠죠.